아, 리얼? 자, 오늘은 이 에어프라이어로, 아, 그럼요, 당연하죠. 치킨 똑같이 만들 겁니다. 기대하시고. 자, 보세요. 크기 딱 적당하고 껍질도 얇죠? 그냥 딱 보기만 해도 막 확 끌리지 않아요? 맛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빠빠빠빠빠빠빠. 놀랍습니다. 해냈습니다. 제가요? 아니요, 이 에어프라이어가요. 저도 이거 사야겠는데요. 이 에어프라이어 얼마예요? <laughs> 앞으로는 시켜 먹는 걸로. 이게 진짜예요? 아, 리얼? 이렇게 큰 대용량 에어프라이어가 이 가격? 아니, 그 앱 이름이 뭐예요?